오늘 오렌지에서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울 광진구 군자동에 위치한 신축 메디컬 빌딩 11층 기준층입니다. 전용 80평 플러스 알파의 공간을 임대합니다. 건물 전체가 메디컬 임차 구성 중이며 일종 근린생활시설 의원으로 허가받았습니다. 이 매물은 서비스 면적으로 테라스 13.08평을 제공하며 2층은 22.27평의 테라스가 있습니다. 공용부, EV홀, 복도, 테라스 확장도 가능합니다. 건물 후면부에는 관리인이 상주하는 주차타워가 있어 방문객 주차에 매우 용이합니다. 현재 정형외과, 치과, 내과가 입점 완료되어 이비인후과, 피부과, 안과, 산부인과 등의 진료 과목에 적합합니다. 최근 입점한 정형외과, 치과는 일일 처방전수가 400에서 500장에 달할 정도로 성업 중입니다. 6호선 마포구청역 인근 월드컵로 대로변에 위치해 접근성과 가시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마포구청 성산자동차검사소 버스정류장 바로 앞에 위치하며 마포구청 성산아파트 연결 횡단보도까지 도보 1분 거리입니다. 본 매물은 제1종 근린생활시설 의원으로 용도가 지정되어 있어 추가적인 용도 변경 없이 즉시 개원이 가능합니다. 소방, 위생기준을 충족하며 필요한 의료장비 설치를 위한 전기, 설비 요건도 완비되어 있습니다. 마포구청, 성산아파트 등 총 1만 465세대의 항아리 상권으로 안정적인 환자 확보가 가능합니다. 주변 상가 조성이 제한적이어서 상주인구와 직장인구의 유동이 집중되는 입지입니다. 최신 의료시설 트렌드를 반영하여 대기 공간을 확장하고 동선을 최적화하는 리모델링을 추천합니다. 또한 환자 중심의 편안한 인테리어를 통해 병원의 신뢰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의료시설 임대 계약 시 중복진료 과목 제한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임차인에게 제공되는 다양한 계약 특전을 오렌지를 통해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오렌지는 다년간의 의료시설 중개 경험을 바탕으로 성공적인 개원을 지원합니다. 지금 바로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에 연락 주셔서 맞춤형 상담을 받아보시고 성공적인 개원을 함께하세요.